I've worked with a lot of athletes and public figures over the years, yet you know, I've never met anyone with such an innate ability to disregard all common sense. I'm going to go to the YouTube community. I'm going to go to the YouTube community. I'm going to go to the YouTube c 자, 그런 경기. 브루클린이랑 경기인데, 나중에라도 브루클린은 제가 가고 싶은 팀이기 때문에 이 팀이랑 할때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지난번에 했을 때 저희 팀이 1승 4패였는데, 새로 시작했어요. 새로 시작해서 지금 0승 5패. 와, 이팀 진짜 블랙홀 같은 팀이야. 벗날 수가 없어. 내가 아무리 하드캐리 해도 승리를 못 타. 진짜 구멍 그 맞아. 여기도 구멍 쳤어요. 우리 자전이 가야지. 뭐였지? 빠르게 이동하려고 아.. 구멍 아니야 제가 거의 지금 하드캐리 하고 있어요 이팀에서 물론 팀은 더 그렇지만 저는 이번 시즌 디트리트 턴즈꼭 플레이오프를 올려놓을 겁니다 지금 출전 시간을 보장받아야 되기 때문에 옵션을 잡고 이터링 플레이 하는 게 중요해요 아림다야 정부다 구멍이야 고훈만하려고그러고 훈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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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고그련고하고훈련하하고 훈련하고, 훈하고 훈련하고, 훈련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라고! 자주 쓴 대결이지 드 쉐이크! 아, 스위치 스위치 그렇지 스위치 혹시 봤죠? 아, 아, 이게 바로 스위치 디펜스예요 수비를 잘하는 아, 팀과 못하는 아, 팀의 차이는 스크린 플레이에서 스위치 디펜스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잘 해주느냐 선수들이잘 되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오피 d i 다 어? <목소리도> 어 <이리> 나가 꺼져! <목소리도> 근데 내가 존나 열심히 해가지고 14득점, 5리바운드, 어시 이렇게 해도 2점 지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좋고을까 <목소리도> <목소리도> 어? 리을 키네디렉터가 대화로 원 한다네? 출전 시간을 좀 많이 준다 이런 말 하는 게 아닐까? mp, how you doing? so nice to finally meet you. you know, i've worked with a lot of athletes and public figures over the years, but i must admit, i am very excited for the chance to get to work with you. i really appreciate that. thank you. you're welcome. yet you know, i've never met anyone with such an innate ability to disregard all common <gasps> sense. um, <laughs> i'm sorry. out of curiosity, what time do you wake up in the morning? at what hour? Do you roll out of bed and decide to start making these terrible decisions? Controlling narratives so that I don't have to One deal two. with the exact flavor of PR nightmare you just dropped on my desk. What do we do now? We? I cancel everything I have for today and I fix this. You learn how to keep your drama out of the public eye and you get out of my office. 이, 이 여자 자신의 본분을 망각했어. 봐봐 팀의 PR 매니저인데 팀의 PR 매니저가 누굴 위해 있는 거야? 선수를 위해 있는 거잖아. 선수가 없으면 이 여자 직업이 존재해? 존재하지 않다고. 그런데 이렇게 선수한테 내 사무실에서 당장 나가라고 이런 말을 한다고? 자야! 어떤 일이 있었냐면 SNS에 팀에서 이제 나를 많이 떠주지 않는다. 출천 시간을 보장받고 싶다. 이걸 이 MP라는 캐릭터가 와이어 버튼을 누른 거야. 그래서 지금 문제가 커진 겁니다. 피아노 매니저가 이렇게 선수를 찍어 눌러도되는 거야. 아, 어, 이거는 좀 대놓고 불만을 표시해야 될것 같은데, 불만을 표시하는 가장 좋은 방법 뭔지 아시죠? 여러분, 눈이 왜 이렇게 헬맑지 누가 봐도 이거 불만 있는 거야. 팀에서 지금 열 받겠어. 자, 바로 다음 게임 가보도록 할게요. 아, 어. 지난 시즌 우승팀이죠. 그리고 제가 몸담았던, 그 친정팀 이 팀은 현재 미러키벅스는 5승 2패로 동북한 펄스 5위고 드래리 피스펀지 전패입니다 전패 동부 15위 꼴찌에요 <목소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봐야지 하승진이 이렇게 성장했다 보여줘야지 분나 카리스마 있어 레전보도 지금까지 무득점입니다 우리 팀이 잘 맞고 있었어요 콤보 아주 우리 팀이 잘 맞고 있었어요 콤보 아주 Olynyk sets a screen for MP. That's got I don't that time, the big man looked like he had something to prove Yeah, you love it when big guys play big. That's the reason why they're there. So it's Milwaukee with it. Following the bucket by the distance Here's Portis. And again, Milwaukee with the triple. George Hill recognizing when his man was open, an effective pass that time. 자, 먼저 펀치 디트리우트의 초성 분명 탄생진과 커닝앱 가자! MP! 가자, 다중신 대결 한 하자 니가 수비 잘해? 어? 니가 잘해? 니가 그 싸움을 잘해? n o p e i 라 the r e p 사이3 9대 27로 12점 차. 어, 어, 어. 내가 없어야 되나 이팀은개씁쓸하네 실제로 이런 경우 있거든요 내가 벤치에서 있는 시간동안 우리팀이 굉장히 점술차를 많이 벌리는 경우 아니면 내가 벤치에 있는 동안 우리팀이 굉장잘 안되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 내가 벤치에 있을 동안 우리팀이 굉장히 잘하면 사실 좀 좋겠다 수다 안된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개같지 아! 오 좋은 승부 가자 가자 야그 너무 세 너무 세.

<laughs> 야, 이럴수가. 여러분, 공은 중구입니다. 뭐였지? 그래서 어디에 는지 모르는 거예요. 승부는 똑같이 가봐야지 않아요. 디트로이트가 1승도 못했는데, 미러키버스? 지난번에. 지난 시즌 우승팀 미러키벅스를 이일 거라고 네, 상당하게 내약했어요 네, 그니까 역시 승부는 끝날 때까지 끝게 아니야 나. 여러분 실제로 농구 많이 하시잖아요 제가 팁을 드릴게요 아, 수비를 잘하는 법 아, 어, 트라이덜 삼각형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냐면 공을 가진 사람 그리고 나, 나, 나 내가 막는 수비 뭐였지? 하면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수 있는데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야, 그리고 이번 2 k 2 2 시리즈, 노마크에서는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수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수비하다 조금 따뜻하다가 늦었다고 생각하면 거의 다 들어가요. 어, 품보 없으면 이거 포스터 들어가야지. 쳐야지. 빡! By the w 지금 체력이 없는 상황에 서슷하면 확률이 또 떨어져요. 네, 지금 이게 트라이앵글이야. 삼각형 공간을 만들어줘야 돼요. 공을 가진 선수 나 그리고 내가 막는 선수. 삼각형을 딱 만들어주면 수비하기 편해요. 그래서 양 시야로 보는 거죠. 그러면 그 가진 사람한테 헬프디펜스도갈수 있고 내가 막아야 될 수비한테도 갈수 수 있고. 딱 보면. 이렇게. 맞죠? 이겁니다. 굉장히 심플해요. 이거 무슨 맥 트라이앵글 딱 만들죠? 용고의 기본이라고 할수 있어요. 앤라이블밑로 빠져 트라이블 만든 밑으로 빠져 이어렇게수 좋은 선수 지나치게 트라이자 어쨌든 아첫 승리 이것도 무려 미러키벅스를 상대로 14득점 3점 무려 50% 놀라운 성적을 만들어내면서 미러키벅스를 잡고 대어를 잡으면서 첫 승을 따냈습니다 아...무겁다... 다음 이야기 신정팀이었던 미러키벅스와의 경기를 승리로 이끈 뒤 구단주의 압박으로 선발 출전의 기회를 잡게 된 하승진 하지만 기쁨도 잠시 회견장에서 트레이드를 직접 요청했다는 루머를 접하게 되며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된다. 종잡을 수 없는 운명 앞에 기적을 할지 잔류를 할지 그의 선택은